어려워가지고 딴 해석보다 뭐 원어나 그런 것보다 그래도 조금 이렇게 그 해석적인 번역이지만, 해석적인 번역이란 것은 뭐냐, 그 원어대로 탁 이렇게 한글로 번역한 거 아니고 쉬운 말로 번역한 게 아니고 조금 재해석을 해가 번역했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새 번역에 보니까 좀 해석한 번역이 참 괜찮아요. 그렇게 많이 그하지도 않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간구와 기도와 도구와 감사 있죠. 이거는 내용 자체가 다 기도에 대한 내용이에요. 기도란 단어예요. 단어를 이랬는데 이 네 가지 단어 자체가 이 분별하기가 좀 힘들어요. 힘들다 보니까 그 여러 번역의 번역 성경은 여러 가지로 번역을 이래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교훈적이고 잘된 거에 그 좀 교훈적이고 해석된 번역 자체가 그 새 번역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간구 이렇게 이제 번역했고 간절히 구한다는 이야기죠. 간구와 기도와, 새 번역 나왔나? 우리 예언이는 너무 똑똑해요. 우리 제가 읽어봅니다. 같이 2장 1절만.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바울이 그 이제 마지막으로 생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clears throat> 자기 아들과 같은 이 디모데에게, 목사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뭐라고요? 기도에 힘쓰라. 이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기도를 어떻게 나눴느냐? 이건 해석적인 번역입니다. 원어가 이렇다는 게 아니고 해석적인 번역인데 그 간구, 기도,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뭘 넣어놨느냐? 중보기도를 넣어놨어요. 중보기도와 그 다음에 하나가 감사기도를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 기도를 정말 집중을 해야 된다. 그 다음 2절 한번 해볼래? 또 읽어봅니다. 시작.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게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뭐냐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이 권한을 주셨잖아요. 이 지위를 주셨기 때문에 그 양반들 그 하면은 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없게끔 또 핍박을 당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 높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 마지막 3절은요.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여기서 이것이라는 것은 뭐냐? 2절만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고 1절, 2절을 다 포함해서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것이라는 것은 모든 기도와 그 다음에 모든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 있죠. 이것 자체를 이야기해요. 3절 다시 그 자체가 이제 이것은이고, 이런 기도 자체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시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하는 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 새벽기도나 수요기도 또는 금요기도 정말 그래도 거의 끊임없이 이렇게 참여한 그 자체는 바로 어떤 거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은 일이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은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을 만한 그런 일이다. 그런 일이 바로 기도하는 그런 일이다 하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간에 정말 이 작은 교회에서 헌신한다는 것은 힘들어요. 왜 힘든가 이렇게 드러나 버리고 또 그 자리를 탁 빠져버리면 대반에 표가 나기 때문에 그게 못 빠지는 거야. 어쨌든 간에 교회가 살고 교회가 건설적으로 나아가는데 기도가 없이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일단 분량에 따라서 또 형편에 따라서 새벽기도, 수요기도, 금요기도에 같이 이렇게 합심하고 연합하여 기도한 거 있죠. 절대로 헛된 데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헛된 데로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수고 많이 하셨고, 그 다음에 너무 잘했다 하는 거 이야기죠. 그래서 내년에는 더 이 기도가 더 정진되었으면 좋겠다. 절대로 퇴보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기도가 더 정진되고 또 기도의 놀라운 그런 능력이 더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는 것 자체가 목사가 간절히 바라는 거고, 그 다음에 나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한 단계 더 높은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고 우리 교회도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또 목회하면서 이끌어 나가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했고 정말 내년 한 해 동안은 또 더 이 기도를 열심히 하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선하게 받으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 우리의 그런 기도라 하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간단하게 한 네 가지, 그러면 지금까지도 우리가 그랬지만 내년에는 기도를 참고를 해야 돼요. 물론 설교할 때 다 가르쳤고 다 이야기를 했지만 다시금 집중을 해가지고 한 네 가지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기도의 능력의 제일 첫 번 있죠. 우리가 능력 있는 기도라 이야기하죠. 기도 능력의 제일 첫 번은 뭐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어떻게 했는가? 안 빠지고 우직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안 빠지고 우직하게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기도의 능력에서 첫 번입니다. 넘버 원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이 있어도 그와 관계없이 우직하게 계속 기도하는 거 있죠. 이것 자체가 첫 번째에 대한 부분이다 하는 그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뭐 다, 우리 성도들이 주변에 있는 게 아니고 그 새벽 기도도 차를 타고 와야 되고 어떤 데는 기장에서까지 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갖다가 1년 동안 계속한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대단히 힘듭니다. 그런데 능력이란 건 뭐냐? 우직하게 여러 가지 그런 변수가 있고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기도하는 것, 그것이 기도 능력의 제일 첫 번이에요. 그래서 내년에도 올해 읽다가 그랬지만 내년에는 더 특히 사탄이 방해하는 것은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 방해하고 우리의 기도를 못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와 관계없이 우직하게 정말 예수님은 항상 이야기, 기도는 항상 하는 것이다. 순간순간 계속 예수님은 가르쳐요. 성경을 읽어보면 기도란 항상 하는 것이다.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 그래도 기도는 하는 것이다. 그것이 능력의 1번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뭐냐니까 정말 이런 우직하게 정말 어떤 말씀에 대한 부분이나 기도에 대한 부분은 절대로 양보하지 않는 우직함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 모두가 그 간구와 기도와 중보 기도와 감사 기도의 그런 자리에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목사의 간절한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우직하게 기도하면서 기도 응답에 세 가지 철칙이 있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세 가지 철칙이 있는데 제일 첫 번째로 뭐냐? 기도하는 사람은요, 불의를 버리고 의를 추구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진정한 기도의 사람은 뭐냐? 불의를 버리고 뭐라고요? 의를 추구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 두 구절만 간단하게 읽어드릴게요. 야고보서 5장 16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하는 이야기죠. 의인 반대말은 뭡니까? 불의, 죄 이런 이야기죠. 기도자는 항상 이 뭔가니까 불의는 멀리해야 됩니다. 왜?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불의를 멀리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무엇을 따라가야 돼요? 의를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능력 자체가 강하게 나타난다는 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 모두가 적극적으로 기도의 은사를 주셨다는 것은 대단한 은사를 받은 거야. 말씀의 은사는 뭐냐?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시오. 왜냐니까 여러분들 다 말씀의 은사 줘버리면 목사가 기가 죽어가지고 해야겠어. 목사가 뭐 이래 이야기하니까 찬욱이가 아, 목사님 그런 것도 있지만요 해가 더 좋은 이야기를 해본단 말이야. 아, 그러면 목사가 어떻게 그 목회하라겠습니까? 늘 이래야 되잖아. 특 질문을 하면 그건 예의상으로도 7번 이상 틀대줘야 돼. 안 틀대줘도 됩니다. 이러면 틀댑니다. 7번. <laughs> 아, 그래요. 목사가 이렇게 이 자존감을 가지고 설교하지. 맞죠? 그런데 기도는 그렇지 않아. 기도는 그렇지 않아요. 기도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건 대단히 귀하거든. 대단히 귀한데 그 기도가 이제 하나님께 상달되는 게 중요해. 그러려 그러면 왜 된다? 기도하는 사람은 불의는 가까이 하면 안 돼요. 그러고 기도하는 사람 항상 뭔가 잘못이 있죠. 바로바로 회개해 돼. 그래야 기도가 열려. 이해됩니까? 그걸 꼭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잠언 15장 29절에 보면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는 들으신다. 성경에서 이런 이야기가, 이런 말씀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기도자는 뭐 하는 사람이라? 죄나 더러운 것이나 불이나 이거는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왜냐니까 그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 그러면 의로워야 돼요. 이해가 되죠? 두 번째, 말씀에 순종하는 기도자가 되어야 돼요.
말씀의 순종 기도자는 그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우리가 원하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무조건 듣는 사람이다 하는 그것이 전제가 되어야 돼. 다시 얘기할게요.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요구하잖아. 심지어 내 문제뿐만 아니고 중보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런데 중보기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양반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걸 생각버린다면 하나님도 내 기도를 생각했습니까? 안 생각했습니까? 하나님 그런 습관은 잘 모르겠지만 그런 기도를 아예 잘 안 들으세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잠언 28장 9절에 보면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않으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다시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저 기도자는요, 말씀 같으면 무조건 아멘이어야 되고 말씀 같으면 무조건 순종이 돼야 돼요. 왜? 그게 기도자의 기본 자세예요. 이게 기도자의 기본 자세라. 왜냐니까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니까 하나님 말씀 같으면 무조건 이렇게 귀를 기울여야 되고 무조건 하나님 말씀 같으면 오케이 해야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얼마나 말씀을 잘 들었습니까? 이거 들어주십시오. 그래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놈 그 새가 빠진 말도 안 듣는데 들어주세요 하면 들어주세요 말하기가 좀 민망 안 합니까? 이해되죠? 그래서 기도자는 항상 말씀의 순종자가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 15장 7절도 분명히 예수님은 가르치고 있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말은 어떤가 하니까 내 말이 너희를 지배하고 있다면, 지배하는 거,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래서 진정한 기도의 사람은 첫 번째 의의 사람이고, 진정한 기도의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의 사람이에요. 이게 능력 있는 기도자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자기 개인 기도할 때도 그렇지만 특히 이제 중보 기도할 때 있죠. 중보 기도를 한 번씩 이래 쭉 해가지고 뭐 우리 기도하잖아요. 이때 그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움직이실 것 같아요. 이때 진정한 기도자이냐 아니냐 이때 판가름 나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니까 중보 기도할 때 있다입니까? 중보 기도할 때는 참된 기도자는 뭐냐? 내가 내 기도를 하는 것보다 더 간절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참된 기도자의 아름다운 자세예요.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즉, 우리를 보고 저 사람은 자기 기도보다 다른 사람의 기도를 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겠어? 더 아픔을 가지고 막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어? 그래서 중보 기도할 때는 내 문제처럼 기도하는 기도자가 되어야 돼요. 성경에는 이런 내용이 너무너무 많아. 그러나 하나를 보면 우리 성경에 보면 중풍병자 한 사람을 네 사람이 침상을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 있죠. 이건 대단히 중요한 거거든요. 사람이 아팠단 말이야. 아팠는데 가가지고 대신 주님 누가 아픈데 좀 기도해 주세요. 잘 못 움직입니다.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 그런데 네 사람이 자기가 아픈 것도 아닌데 중풍병자가 하나 있는데 침상채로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고 마음이 안타까웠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니까 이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침상채로 이렇게 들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예수님께 나아갔는데 예수님은 집 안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운집해가 들어갈 틈이 없는 거야. 들어갈 틈이 없는데 그 팔레스타인의 집 자체는 뭐냐면 집이 이래 있으면 우리 옛날에 서라부지처럼 계단이 옆에 이래 있어요. 옆으로 이제 천장에 가는 서라브 있죠. 가는 계단이 있는 거예요. 이 풀과 흙으로 된 천장이에요. 거기에 침상채로 들고 가가지고 이 뭐를 뜯는다? 천장을 뚫는 거야. 천장을 뚫고 내달아 가지고 이 환자를 내리고 오죠. 지가 아픈 건 아니거든. 지가 아픈 건 아닌데 이 환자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는 성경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불필요하니까. 그 설명이 불필요하니까. 그런데 그 중풍병자를 살리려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죠. 아마 자기 문제라 그러면 자기가 그렇게 못할 거예요. 그런데 그래 하다 보니까 그 모양을 보니까 예수님은 바로 바로 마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이 응답이 나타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그 네 번째, 특히 중보 기도할 때는요, 그냥 이렇게 근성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아픔 이런 걸 생각해야 돼요. 생각하면 막 가슴에 막 이렇게 아픔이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기도가 왜 되겠어? 엄청 간절하게 되겠죠. 그게 왜 중요한가니까 복음에서 만들고자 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이게 이타적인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알겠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면 한 번씩 좀 내가 이렇게 좀 책망은 아니지만 좀 비관적으로 많이 이야기했죠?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른다. 그러면 목사에게는 내가 사역한다고 그래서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의 몸을 십자가에 내주면서 값으로 산 것이 뭐라고? 교회이기 때문이고, 교회만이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그것뿐만 아니고 교회는 뭐냐니까 성도들이 운집에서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경험할 수가 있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곳이 뭐라? 교회라. 교회는 뭔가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가능한 곳이 교회라. 그게 주님의 머리 대신 주님의 몸된 교회란 말이야. 그럼 교회가 되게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어떻게 되겠어? 너무나 간절함으로 그런 기도가 되겠죠? 그런데 교회를 이 세상 요새 뭐 사람들이 있답니까? 그냥 예배 드리는 곳이고, 뭐 직분자가 내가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곳이고, 완전 개념 자체가 안 되는, 기초가 안 돼 있는 거라. 그게 기초라는 게 신앙의 기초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어떤 사실은 기본이 돼야 되잖아. 기본적인 개념이 돼야 서로도 마음을 밝게 할 수 있고 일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조차 형성이 안 된 사람들하고 어떻게 이 동역이 가능하냐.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너무 다니면서 그런 것에 대해서 주님이 피로 값주고 교회를 세웠는데 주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한 번씩 내가 참 이렇게 이 교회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사람들이.
주님이 십자가에 달린 거는 고난주간에 막 울면서 막 이러는데 이 교회는 뭡니까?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남겨준 것이 교회라. 누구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주님은 자기 몸을 드렸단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인 온전한 신앙 같으면 우리 교회가 나한테 그만큼 중요한 것이어야 되잖아. 맞죠? 그래서 교회는 뭐냐? 직분자들이 기본적인 책임만 해도 참 이 교회가 잘 돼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의 본질을 알면 기본적인 책임이 아니고 교회는 정말 내 신앙의 그런 중요한 터전이 교회겠죠. 이제 이런 관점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 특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면 한탄하면서 막 기도가 되겠지. 차라리 내가 어떤 실존의 문제, 힘든 문제가 있어도 그건 안 아픈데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다 그러면 너무 마음이 아프겠죠. 그래서 중보기도할 때 내 문제보다처럼 이렇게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건 뭐냐? 복음 진리에 대해서 깨달은 결과고, 그 다음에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아가페가 형성된 결과가 그런 기도를 할 수 있게 해요. 이해됩니까? 그러다 보면 그런 기도가 응답이 커. 종의 집사 만약에 선장으로서 이 대항에서 혼자밖에 없어, 거기는. 혼자라는 건 뭐냐? 모든 책임을 혼자 다 져야 돼. 그런 상황을 생각하면 상당히 우리가 마음이 그렇죠. 그래서 중보기도를 할 때 그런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거 있죠. 이것이 원래는 참 성도면 그런 기도가 되어지는데 이런 기도의 자세는 너무나 중요하다 하는 그 이야기죠. 그래서 내년부터 기도는 항상 하는 것이다. 항상 하는 것이다. 우직하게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성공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그러고 기도자는 불의는 안 돼요. 불의는 기도 응답을 막습니다. 그 다음에 기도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돼. 그래야 내가 기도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는 근거가 형성이 되죠. 그 다음에 특히 중보기도할 때는 뭡니까? 이타성. 그런 것으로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이것이 기도자의 올바른 그런 자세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내년 한 해도 열심히 새벽기도, 수요기도, 금요기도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